32번에 1번, 33번에 5번, 34번에 3번.
아, 미친. 틀렸어.
아, 잘못 불렀다. 34번에 2번.
아, 깜짝이야. 틀린 줄 알았네.
자, 오늘 이제 이렇게 수업 끝이고, 자, 내일까지 오답해오세요.
네.
너 이제 뭐해? 노래 그래?
안 돼. 나 해야 될 게 있어.
와, 너 이거 다 짠 거야?
응.
잘 지킬 수 있겠어?
남들 놀 때 공부해야지. 그때 내가 1등 할 수 있지.
얘들아, 시흥시 청소년 영상제 나갈래?
오! 재밌겠다.
상금 있음.
오, 좋아.
대본 적어야 하는데 할 사람?
내가 할게. 나 잘해, 그런 거.
그럼 토요일까지 적어와.
알겠어. 어, 미친. 뭐야? 어디 갔어? 아, 미친. 날라가는 거야? 아씨, 어떡해. 아, 이거 나가야 되는데. 오늘까지 써야 되는데. 아, 애들한테 다 쓰겠다고 했는데. 어떡하지? 애들한테 뭘 해야. 얘들아, 미안해. 나 대본 날렸어.
대본을 날렸다고?
우리 어차피 1등도 못할 것 같은데 그냥 나가지 말까?
아니야, 우리 내일까지니까 일단 다 같이 만나서 다시 해보자.
1등 못할 것 같아도 일단 나가봐야지. 안 해보고 어떻게 알아? 너무 자책하지 마.
아, 미안해. 근데 난 못할 것 같아.
알겠어.
응? 내 영상제네. 어차피 안 갈 거니까.
채랑 내일 뭐해?
나 2시부터 3시까지 학원 갔다가 4시 숙제하고 6시에 밥 먹고 다시 가해.
4시에 잠깐 시간 돼? 한 시간만. 진짜 중요한 거라서 그래.
뭔데?
비밀이야.
알겠어. 아, 뭐야. 하, 그래도 시간 맞춰 제출해서 다행이네.
우리 상 받을 수 있을까?
열심히 했으니까 1등 안 해도 좋지. 네, 가자.
어디가? 어, 뭐야. 영상제네? 야, 너 이거 했어? 응. 언제?
지금부터 2024년 제2회 시흥시 청소년 영상제 시작합니다. 이 팀은 주제를 굉장히 감명 깊습니다. 영상 보시죠.
사람들은 동그라미가 완벽한 도형이라고 한다. 하지만 세상에는 네모도 있고 세모도 있다. 동그라미가 완벽하다고는 하지만 그렇다고 다른 모양이 도형이 아닌 건 아니다.
자, 그럼 이제 수상자를 발표해야겠죠? 우수상은 네모팀입니다. 최우수상은 별팀입니다. 자, 이제 대망의 대상이 남아있는데요. 대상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바로바로 동그라미 팀입니다.
와, 얘들 우리 진짜 잘했다. 나는 내가 대본 한번 날려가지고 못할 줄 알았거든. 근데 대상이라니.
말했지? 한 번 실수한 걸로 망하진 않아. 실수할 수도 있지.
그리고 우리 첫 번째 대본 날린 덕분에 두 번째 대본은 실수 없이 완벽하게 썼어.
21번에 2번, 23번에 3번.
아, 틀렸네.
괜찮아. 이거 어차피 어려운 문제였어. 그리고 뭐 틀려도 괜찮아.